화재 사고는 순식간에 일어나죠. 사전 안전점검을 통해 상인들의 재산을 보호함은 물론 화재를 예방하는 안전수칙을 실생활 속에 습관화해야 하는데요. 예, 마포구는 지난 일 일 전통시장 화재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. 마포구는 지난 일 일 망원시장에서 마포소방서와 합동으로 시장 상인들의 안전의식 개선과 화재 예방을 위해 화재 예방 캠페인과 전통시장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캠페인은 박홍선 마포구청장을 비롯해 마포소방서장, 마포구 및 마포소방서 직원 총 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캠페인단은 조끼와 어깨띠를 착용하고 관내 전통시장인 망원시장을 순회했는데요. 화재 예방 안전수칙 홍보물을 배부하는 등 전통시장을 방문하는 지역 주민과 시장 상인에게 동절기 화재 예방 중요성을 홍보했습니다. 마포구는 화재 발생 때는 신속하게 불을 끄고 대피할 수 있는 요령을 체득할 수 있도록 반복된 훈련을 실시해 더 이상 화재로 전통시장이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.